안녕, 난 현석주야.
제발 진짜 현석주야. 둘, 하나.
중대생 현석주한테 김경연 선생님이란?
정말 제 인생의 스승님이시자 제 삶을 개척해 주신 선생님이시고요. 정말 그냥 제 은인이십니다. 제 제2의 어머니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선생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2022학년도 중앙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톤 11기 현석주입니다. 제게 책임감을 심어주고 제가 연기를 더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곳입니다. 정말 너무 많지만 그 중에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선생님인데요. 제가 다른 학원에서 2년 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했지만 결과가 없어서 자신감이 많이 없어진 상태였는데요. 선생님들께서 항상 어떻게 변화를 해야 하는지 항상 알려주시고 학생보다도 더 열정적으로 가르쳐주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제가 더 열심히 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꾸준한 연습인데요. 발전해 나가는 제 자신을 보면서 자신감이 크게 생겼고 그리고 저에 대한 믿음이 크게 생겨나면서 시험장 안에서 좋은 에너지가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중앙대학교 2차 시험장 안에서 너무 긴장한 나머지 제가 정말 자신 있는 제시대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절었는데요. 선생님들께서 항상 틀려도 밀어붙여라, 자신감 있게 밀어붙여라 하는 말씀 항상 기억하면서 종이를 내려놓고 제시대사 흐름에 어긋나지 않는 선에서 제 뜻대로 풀어나갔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정말 많이 힘들겠지만 스스로 자책하지 말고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경연쌤 말씀처럼 행복하게 연기하면서 좋은 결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긴 시간 동안 저를 끝까지 믿고 응원해준 저희 가족 너무 고맙고 사랑하고 정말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는 경연쌤, 그리고 멘탈, 마인드 너무나도 큰 성장 이뤄내주신 미니쌤, 그리고 갖고 싶은 성대 준석쌤, 그리고 부단인 재업쌤, 대장 실열쌤, 그리고 항상 좋은 말씀해주신 화평생 종민쌤, 그리고 부대표님, 대표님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